끊임없이 성장하는 기업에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필립 피셔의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에서는 13가지 특질을 설명했지만 오늘은 그보다 더 현대적이고 실질적인 시각을 담은 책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마이클 모의 내일의 스타벅스를 찾아라입니다. 이 책은 단순히 주식 투자 가이드북이 아니라 앞으로 어떤 기업과 산업이 성장할지 읽어내는 통찰을 담은 미래 지도 같은 책입니다. 저자 마이클 모는 월스트리트 출신의 투자 전략가이자 벤처 투자자입니다. 글로벌 실리콘밸리를 창립해 수많은 스타트업과 성장 기업에 투자해왔고 30년 넘게 혁신 산업을 분석해온 인물로 유명합니다. 그의 투자 성향은 한두 종목에 올인하는 집중 투자라기보다는 여러 혁신 기업에 나눠 투자하면서도 자신이 확신하는 분야에는 장기적으로 크게 베팅하는 선별적 집중형 분산 투자자에 가깝습니다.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 시절 그는 성장기업 보고서를 낼 때마다 너무 낙관적이라는 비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리서치는 데이터와 현장 검증에 기반했습니다. 매출 성장률을 추정할 때 고객을 데려오는 데 드는 비용과 한 고객이 평생 가져다주는 이익, 고객이 얼마나 오래 남는지 등을 계량적으로 분석해서 질적 요소를 수치화하려 했죠. 그래서 동종 업계 평균보다 높은 성장 곡선을 제시하곤 했고 초기엔 과한 낙관처럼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 실제 사용자 수와 매출이 그의 추정 범위에 수렴하면서 분석 신뢰도가 크게 높아졌습니다. 저 역시 이 부분에 깊이 공감합니다. 기업을 평가할 때 단순한 재무제표 숫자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의 질적인 요소를 이해해야 진정한 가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분석 방식이야말로 단순히 현재의 주가만 바라보는 시장과 그 이면의 진짜 내재 가치를 읽어내는 투자자 사이에 차이를 만들어내는 핵심 요소입니다. 또한 실리콘밸리에서 창업가들을 만나 직접 이야기를 듣고 스타트업 사무실에서 피자를 나눠 먹으며 투자 결정을 내린 경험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당시 작은 교육기술 회사였던 체그의 창업진들과 밤늦게까지 토론을 나눈 후 투자를 결정했는데 이 회사는 결국 미국 최대의 온라인 교재 대여 교육 플랫폼으로 성장했습니다. 그 투자에서 그는 초기 자본 대비 수십 배의 수익을 거두었고 이후 현장에서의 대화가 데이터 못지않게 큰 통찰을 준다는 교훈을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런 질적인 분석은 필립 피셔가 오래전부터 강조해온 철학이었고 워렌버핏 역시 투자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입니다. 다른 뛰어난 투자자들도 모두 공통적으로 강조해왔죠. 즉, 재무제표 숫자 너머에 있는 경영진의 역량, 기업 문화, 소비자의 충성도 같은 질적 요소를 들여다봐야만 장기적으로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교훈입니다. 이런 경험들이 그의 투자 철학을 만들었고 내일의 스타벅스를 찾아라 라는 책에도 잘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내일의 스타벅스를 발견할 수 있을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스타벅스입니다.
1980년대까지만 해도 커피는 값싸고 흔한 음료였습니다. 마이클 모가 스타벅스를 처음 접한 건 시애틀 출장 중이었습니다. 현지 투자 네트워크를 통해 소개받고 방문한 매장은 시애틀 파이크 플레이스 시장 인근에 있었는데 이곳이 바로 스타벅스의 첫 번째 매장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커피를 사는 것이 아니라 머물며 대화를 나누고 책을 읽는 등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모는 그 장면을 보며 스타벅스가 단순한 커피숍을 넘어 새로운 제3의 공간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을 직감했습니다. 단순히 커피를 파는 것이 아니라 머무는 시간과 분위기를 함께 판매한다고 본 것이죠. 또 출근길이나 통근길, 미팅 전후 등 일상 속에서 하루에도 여러 번 들를 수 있도록 만들어진 구조가 소비자들의 반복 방문을 습관화시킨다는 점도 높게 평가했습니다. 매장 안에서는 은은한 음악이 흐르고 따뜻한 조명 아래에서 사람들이 책을 읽거나 노트북을 펼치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바리스타가 건네준 컵에는 손님의 이름이 적혀 있었는데 이런 작은 디테일까지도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냈습니다. 지금의 눈으로 보면 당연해 보이지만 1990년대 마이클 모에게는 신선한 충격이었고 그는 이 장면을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고객을 다시 불러들이는 힘으로 해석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요소들이 합쳐져 경험, 습관, 수익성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즉 플라이휠을 돌리는 촉매가 된다고 본 것입니다. 실제로 마이클 모는 스타벅스에 투자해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초기에는 커피 한 잔에 $3라는 비아냥을 들었지만 그는 이 모델이 장기적으로 확장될 것이라고 확신했고 실제 투자에 나섰습니다. 마이클 모가 스타벅스에 주목한 시점은 스타벅스가 아직 수십 개 매장에 불과하던 1990년대 초반이었습니다. 이후 스타벅스는 미국 전역과 전 세계로 급격히 확장했고 상장 후 10년이 채 안 돼 주가는 초기 대비 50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의 포트폴리오에서 스타벅스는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남았고 투자 원금 대비 수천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경험은 문화와 경험을 파는 기업이야말로 장기적 성장을 이끌 수 있다는 그의 통찰을 강력하게 입증해 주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애플입니다. 2000년대 초반, 당시 애플은 한때의 명성을 잃고 시장 점유율이 극히 낮아져 망해가는 PC 회사라는 평가를 받고 있었습니다. 매출은 정체되어 있었고 회사의 미래에 대한 신뢰도도 바닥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매장에서는 애플 제품을 찾는 고객이 점점 줄어들고 있었고 전문가들은 애플은 조만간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이라는 냉혹한 평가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1997년 스티브 잡스가 복귀하면서 상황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잡스는 기존 제품군을 대폭 정리하고 디자인과 사용자 경험을 중심에 두며 회사를 재정비했습니다. 또 단순히 컴퓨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음악과 인터넷, 영상까지 아우르는 새로운 전략을 구상했습니다.
2001년 첫 아이팟이 등장했을 때 사람들은 단순히 휴대용 음악기기라고 여겼지만 잡스는 그 기기를 디지털 허브 전략의 출발점으로 삼았습니다. 마이클 모는 바로 이 전환점을 눈여겨봤습니다. 그는 애플을 더 이상 컴퓨터 제조사가 아니라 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생태계를 설계하는 기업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스티브 잡스의 강력한 리더십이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실제로 마이클 모는 투자자 컨퍼런스에서 잡스를 직접 만나 짧은 대화를 나눈 적이 있었는데 그 자리에서 그는 잡스가 보여준 열정과 비전을 똑똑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만남은 그가 애플에 대한 확신을 더욱 굳히게 만든 계기가 되었고 이후 그는 애플을 장기 성장의 핵심 기업으로 평가했습니다. 아이팟과 아이튠즈 그리고 아이폰으로 이어지는 생태계를 미리 내다본 거죠. 그는 애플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콘텐츠를 통합해 새로운 생활 방식을 만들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마이클 모는 애플이 아직 불확실성과 회의론에 둘러싸여 있던 2000년대 초반부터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스티브 잡스의 복귀와 아이팟 아이튠즈 전략을 근거로 애플이 장기적으로 성장할 것이라 확신했고 실제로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이후 애플은 아이폰 출시와 함께 세계 시가총액 1위 기업으로 도약했으며 그의 초기 투자 가치는 수십 배 이상 불어났습니다. 결과적으로 마이클 모는 애플 투자에서도 원금 대비 수천 퍼센트의 수익을 거두며 또 하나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를 만들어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아마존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책을 파는 온라인 서점으로 출발했지만 마이클 모는 아마존의 가치를 단순한 유통업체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거대한 플랫폼에서 보았습니다. 그는 아마존이 가진 핵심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소비자와 생산자를 연결하는 새로운 형태의 네트워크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온라인 서점이라는 개념조차 낯설었고 많은 사람들은 종이책을 인터넷으로 주문하는 일이 크게 자리 잡을 것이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마존은 책을 넘어 CD, 가전, 옷, 생활용품으로 판매 영역을 넓혀갔고 물류 인프라와 데이터베이스를 축적하면서 점점 거대한 디지털 장터로 진화했습니다. 예를 들어 시골에 사는 한 신인 작가가 아마존에 전자책을 올리면 전 세계 독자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출판사와 유통망의 문턱을 넘기 어려웠지만 아마존은 그 장벽을 무너뜨렸습니다. 이로 인해 개인 창작자들이 글로벌 시장에 직접 진출할 수 있는 길이 열렸고 소비자는 훨씬 다양한 콘텐츠와 상품을 더 편리하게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이클 모는 바로 이 점에서 아마존을 단순한 판매 채널이 아니라 사회 전체의 거래 방식을 바꾸는 새로운 인프라 기업으로 해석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아마존은 클라우드컴퓨팅 서비스까지 확장하여 인터넷 산업 전체의 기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변모했고 이는 초기의 온라인 서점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전환은 그가 예측했던 플랫폼의 힘이 어떻게 현실이 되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마이클 모는 아마존이 아직 온라인 서점 이미지에 머물던 1990년대 후반부터 투자에 나섰습니다. 이후 2000년대 초반 닷컴 버블 붕괴로 아마존 주가가 한때 90% 가까이 폭락했을 때도 그는 포기하지 않고 보유를 이어갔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떠나갔지만 그는 아마존이 단순한 유통회사가 아니라 인터넷 시대의 기반 인프라가 될 것이라는 믿음을 지켰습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아마존은 전자상거래 시장을 지배했고 클라우드 서비스까지 확장하며 세계 최상위 기업으로 도약했습니다. 그 결과 그의 초기 투자는 수십 배로 불어나며 장기 투자자의 통찰과 인내가 얼마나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증명했습니다. 그럼 이제 마이클 모가 정리한 성장하는 기업들이 공통적으로 지니는 특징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단순히 이론적인 이야기보다는 실제 사례와 함께 들어보면 훨씬 재미있고 이해하기도 쉬울 겁니다. 첫째, 생활 방식의 변화입니다. 사람들이 일상에서 직접 느끼고 체험할 수 있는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단순히 제품이 아니라 사람들의 일상 습관 자체를 바꾸는 흐름 말이죠. 예를 들어 과거에는 커피는 집이나 사무실에서 마시는 값싼 음료였지만 카페 문화가 확산되면서 커피숍은 대화와 공부, 휴식과 만남의 공간으로 변했습니다. 이 변화를 누구보다 빨리 읽어낸 스타벅스는 단순한 커피 판매점이 아니라 머무는 경험을 파는 브랜드로 자리 잡았고 결국 사람들의 생활 방식 자체를 바꿔놓았습니다. 둘째, 기술 혁신입니다. 새로운 기술은 단순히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애플은 아이팟과 아이튠즈를 통해 사람들의 음악 소비 습관을 송두리째 바꿨습니다. 예전에는 CD를 사거나 라디오를 들어야 했지만 이제는 손바닥만한 기기에 수천 곡을 담아 언제 어디서든 들을 수 있게 되었죠. 이 변화는 단순한 기기 판매가 아니라 음악 산업 전체의 구조를 다시 짜는 혁신이었습니다. 셋째, 확장성입니다. 사업이 한 지역에 머무르지 않고 글로벌 시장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아마존은 작은 온라인 서점으로 출발했지만 곧바로 책을 넘어 CD, 전자제품, 생활용품 등으로 사업 영역을 넓혔습니다. 더 나아가 전 세계 고객과 판매자를 연결하는 거대한 디지털 장터로 진화했죠. 작은 아이디어에서 출발했지만 확장성 있는 구조를 갖췄기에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넷째, 경험과 문화입니다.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것에 그치지 않고 소비자가 특별한 경험과 문화를 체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애플 매장을 떠올려 보세요. 소비자들은 제품을 직접 만지고 체험하고 브랜드가 전달하는 철학과 감성을 느낍니다. 이 순간 소비자는 단순히 전자기기를 구매한 것이 아니라 애플이라는 브랜드와 하나의 문화에 동참하는 경험을 사는 셈입니다. 이런 힘이 기업을 단순한 판매자가 아니라 문화 아이콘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네 가지 기준은 단순히 투자자가 보는 체크리스트가 아니라 실제 사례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된 성공 공통점이었습니다.
스타벅스는 문화를, 애플은 생태계를, 아마존은 플랫폼이라는 무기를 통해 이 기준을 충족하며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정리하자면 내일의 스타벅스를 찾아라는 단순한 투자책이 아니라 세상의 흐름을 읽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이런 기업들은 문화를, 생태계를, 플랫폼을 통해 사람들의 삶을 바꿨습니다. 마이클 모가 강조하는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바꾸는 기업이야말로 내일의 스타벅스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직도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늘 부족하게만 느껴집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 이야기를 이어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공유로 힘을 보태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